안녕! 지금부터 내가 한번 사라져볼게. 내가 다시 나타나볼게. 뿅! 어, 안녕! 어때? 신기하지? <laughs> 이 옷, 이 옷 그거 협찬 받았어요. 이 옷 브랜드 뭐더라? 어널로이드인가? 오늘도 알라딘 바지인가요? 오늘은 검정 바지예요. 이 옷 협찬 받은 거야. 이거 연예인들이 입는 옷이다? 이 옷 백현도 입고, 그리고 연예인들 많이 입으셨던데? 연예인들이 입는 옷 나 협찬 받았어. 언니 오늘 감귤 컨셉이에요? 어, 우리 집에 감귤 있는데 감귤 좀 먹고 와야겠다. 여러분 감사해요. 감귤을 좀 썩어가고 있었거든요. 감귤 좀 갖고 올게요. 어, 나 근데 약간 감귤 캐는 사람 같아. 오늘 컨셉 겨자 아닌가요? 다들 그만 좀 하세요! 저 오늘 이쁜 개나리거든요. 꽃이에요, 꽃. 이상한 노란색 얘기하지 말고 개나리 같은 이쁜 걸 얘기해달라고. <laughs> 오늘 컨셉 카레예요? 오늘 병아리 컨셉이에요? 그만 좀 하세요! 병아리는 크면 치킨이 되지. 불쌍한 병아리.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꽃님.
오늘 여신 컨셉인가요?
네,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컨셉 오줌인가요? 너 죽는다, 진짜. 귤 먹고 있는데 오줌 얘기하면 누가 그렇게 잘 먹어? 맛있다. <laughs> 언니, 띠예님 들어오셨어요. 띠예님 들어왔다고? 띠예님? 띠예님? 그 동치미무 에이에스엠알 띠예님? 뻥이지. 나 띠예님 개 좋아하는데. 뻥이야? 야, 야, 그런 걸 뭘까 왜? 순간 진짜 기대했네. 진짜 들어왔다고? 어디? 어디? 아니, 나 띠예님이 그 동치미무 에이에스엠알 그 댓글에 나 고정시켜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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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예님이야? 어? 진짜네? 대박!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요? 어, 어, 나 방금 봤는데? 띠예, 띠예, 띠예라는 닉네임 내가 분명히 봤거든? 어, 띠예님 안녕하세요. 여기 이런 누추한 곳에 어떤 일로 오셨... 어머, 어떡해, 띠예님 저 진짜 팬이에요. 여러분 띠예님 몰라요? 띠예님? 엄청나게 핫한 귀요미 있잖아요. 자, 여러분 지금 띠예님 있는데 댓글 중에 이상한 댓글, 욕, 성드립 다 죽여버립니다. 어, 띠예님 죽여버린다는 말은 배우면 안 돼요. 알겠죠? 띠예님 저 진짜 팬이에요. 이거 동치미무 에이에스엠알이랑 머랭쿠키 그 삭제당한 거 봤어요. 어떤 나쁜 사람이 그랬대? 방금 욕할 뻔했어. 띠예님 저랑 다음에 에이에스엠알 같이 찍으시지 않을래요? 팬이라고? 띠예님 혹시요 이름이 지예여가지고 닉네임이 띠예인가요? 아, 이름이 지예에서 띠예인 거예요? 난 띠예라고 하길래 와, 나랑 좀 비슷하다. 혹시 예시 언니와 띠미를 좋아해서 띠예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했었는데 그런 게 아니구나. 지금 여러분 띠예님 들어왔으니까 동요 틀도록 하겠습니다.
곰 세 마리가 한
아빠곰 엄마곰 애기곰. <laughs> 그러면 띠예님 저랑 같이 에이에스엠알 찍지 않으실래요? <laughs> 띠미님 정신 차리래. 조용히 하세요! 아, 저속모드에서 대답이 느리다고? 저속모드 당장 풀어야지. 어떤 이상한 사람이 저속모드 하고 난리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엄마랑 말해본다고? 진짜? 띠예님, 그러면 어머니랑 같이 얘기하신 다음에 혹시 띠예님 제 이메일 아시나요? 엄마랑 말한다는 거절을 우회적으로 한 거라고? 아, 그러니까 지금 띠예님이 내가 속상할까봐 지금 좀 부담스러울지도 몰라. 어떡하지? 엄마가 생각해본다고? 아, 진짜 어머니가 생각해보신대요? 진짜로? 이게 거절이 아닌가? 어, 그래요. 그러면 어머니랑 얘기한 다음에 제 이메일은 항상 그 제 영상이나 제 유튜브에 있거든요. 그걸로 꼭 이메일 꼭 주세요. 거절이 된다면 거절된 것도 그냥 알려주세요. 나 성덕이다. 얘들아, 나 성덕이야. 띠미 언니 예쁘다고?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띠예양도 귀여워요. 그 토끼 모자 귀여웠어요. 그 동치미무도 어쩜 그렇게 아삭아삭하게 드세요? 근데 띠예님 있잖아요. 제가 말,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띠예님이 갑자기 이렇게 크게 인기를 얻었잖아. 그래서 정말 자기가 제일 얼떨떨 할 텐데 진짜 그걸 이용해서 이상한 사람들이 다가올 수도 있으니까 모든 건 꼭 부모님이랑 꼭 상의를 해야 돼요. 진짜. 그게 좀 걱정이더라고. 꼭 조심해야 돼요. 알겠죠? 저 거절해도 상관없어요. 띠예님이 제 방송에 들어왔으니까 그것만으로도 됐어. <laughs> 띠예님 알겠죠? 내가 댓글에 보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많더라고. 아무튼 꼭 저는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부담 가지신 말, 부담 가졌나? 아, 부담 가지진 마시고 어머니랑 꼭 상의 후에 꼭 말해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띠미 이분은 믿으셔도 돼요. 띠예님 이분 순수한 분. 맞아요. 저 순수하죠. 순수해요. 전 자기 전에 곰 세 마리 네잎클로버라는 동요를 듣고 어, 화장할 때도 아빠 힘내세요, 아빠 크레파스 이런 동요를 듣고 화장을 하고 어, 티비 볼 때도 기가지니 부르면서 뽀로로를 보고 어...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